아니 이놈들 다 어디 간 거야? 헌 이놈들 죽으라고 헌장을.
범표님!
어.
삼지창 절도범의 행방을 알아냈습니다.
뭐? 누구야?
범인이 삼지창으로 엿을 바꿔먹은 것 같습니다.
응. 아니, 돈도 아니고 무슨 엿이야.
그러니까 말입니다. 아, 근데 범인이 포졸옷을 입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뭐야? 포, 포조.
<laughs> 명월이 잔 받으세요.
귀한 분 오신다더니 진짠가 보네. 다 저버린 꽃이 몽우리가 되려고 하는 걸 보니.
아이, 그 멍울이 피어봤자지.
피긴 뭘 펴! 그런 분이 오셨으면 나를 불러야지.
어머, 얜 또 왜 또 오바라고 그래? 아, 참. 야, 나 같은 미색이 들어가야 우리 기방도 살고 나도 살고, 응? 너도 살고 그런 거 아니겠니? 초선아, 초선아.
자, 제 술 한 잔 받으세요. 이 잔은 술 반, 명월이 마음 반. 사양 말고 받으세요.
아, 이제 취하는데.
어사또, 제가 어사또를 위해 특별히 준비한 음식이 있습니다. 지리산 깊은 산 황토를 모아 설악산에서 광천수로 내린 물로 빚어 양과 음의 조화를 이루고 땅의 기운이 가장 오른다는 날을 받아 씨를 뿌려 채소를 걷어들인 음식입니다.
음, 음, 아 저기,
김치전?
네, 저 김장김치가 남아서.
이봐, 당신 저기 북에 절대 들어가지 마. 아, 사또마님이 북에 들어가면 어떡해.
사, 사, 사또마님?
그래.
어사또께서 벌써 우리 바깥 양반 사또로 발령 냈어.
어머머, 어, 어, 그럼 저, 어, 사또 나으리, 저기, 저 기생 정년 좀 연장해줘요. 나 요해만 지나면 아주 간당간당해진단 말이에요.
그래?
예?
그럼 십 년 연장해.
어?
응?
아! 나 진짜 기분이다, 기분이야. 제가 웬간해서는 일 차, 이 차, 삼 차 뭐 이런 거 안 나가는데 내가 오늘 책임진다. <laughs> 어머.
언니, 귀한 분 오셨다면서 어찌 우리를 안 불렀어요?
음, 이 차 결정 봤어. 다 그냥 시간 끝났어. 뒤로 가. 어?
아니 뭐 귀한 양반들 오셨다더니 뭐 다 포졸라부랑이밖에 없어.
얘 좀 봐, 얘 좀 봐. 아니, 지금 이분이 지금 누구시라고 정말.
이분? <laughs> 참나. 아이고, 퇴비보다 더러운 게 퇴기라더니 참 이젠 포졸 보고 이분이라 그러네. <laughs> 아유 참.
매야, 이게 정말 이분이 바로 <laughs> 암행어사셔.
뭔 소리야?
암행어사? 말도 안 돼.
어사또께서 저기 내일 출근하시려면은 푹 주무셔야 되니까 잘 모셔. 응? 아, 그리고 저 특별히 어사또께서 너를 저 찍었으니까 응?
네,
잘 모셔. 알았지? 그래, 빨리.
그러죠.
응.
응, 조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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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됐어. 이게 바로 저기, 응? 나라 일 걱정하는 자세야. 이, 이 자세가, 응? 저기 뭐야? 아니, 나라 걱정하면서 그러다가 이렇게 날 발, 발 뻗고 주무실 수 있겠어? 됐어, 됐어, 됐어.
오, 진짜 듣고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네.
응. 그지, 그지.
어, 그러, 그러게.
내가 저 어사 형들 많이 모셔봤거든. 왜 특히 저 박문수 어사 있잖아. 그 양반도 이렇게 발 이렇게 오므리고 주무셨어. 응? 그러니까 나가 빨리.
어.
아, 소리 하지 마. 빨리 나가.
아, 예.
어, 나가. 나, 나가.
와, 역시.
응, 응, 나가.
네.
이번 사건의 범인은 말이야, 이 양포졸 아니면 오포졸인데 이 두 놈 다 나타나질 않고 있어. 어? 나는 말이야, 오포졸이 더 의심스러워.
그럼 이번 사건 범인이 오포졸 형님이란 말입니까?
맞다. 엎어질 형님이 아니고 돈 밝히는 형방이 팔아먹었지.
에이, 이 사람이
아이고, 호랑이 저만 하면 온다더니 엎어질 형님 오시네.
참 이게 이제. 아이고, 이게 누구신가? 오포졸님 아니세요?
어, 어,
아우, 지금 몇 시인데 이제 기어 들어오시나?
어, 오래간만에 기방에서 풍류를 즐겼어. 어쩔래?
뭐? 기방에서 수, 아직까지 술을 먹어?
그래. 아니야, 술집에서 술 먹지 그럼 물 마시냐? 어?
양포졸하고 같이 말입니까?
아, 그럼 세상이 바뀌는데 그럼 저기 축하주 한 잔 못 마셔요?
아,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데 술을 마셔요?
아, 어떤 상황이나 많아. 지금 세상이 바뀌는 상황. 가만있어. 우리 저 오포교는 저 같은 종씨니까 내 봐줄 테니 그냥 포기, 그냥 그대로 하면 돼. 어? 봐줄게.
참, 완전히 미쳤구만, 미쳤어. 어?
어, 그래, 미쳤다. 어쩔래?
아.